우리가 요즘에 가공해갖고 업체들이 팔기만 팔고 막 재가공 안 되는 데 많잖아요. 재가공 많은데 우리 회사는 이제 우리 제품 말고 다른 제품들이 재가공해야 될 제품이 있으면 우리가 가공비를 역시나 받고 가공 받고 우리가 가공해 드릴 겁니다. 왜냐면 한 몇 년 동안 우드슬립 판매가 많이 됐어요. 많이 됐는데 저희한테 문의가 많이 오는데 가공을 좀 대양목재 아닌 가공해 줄 수 있냐, 연락도 안 되고 막 근다 하고 제가 가공을 해줄 겁니다. 해주고 제가 가공 공장 하나 오픈합니다. 하나 오픈해요. 하나 오픈하고, 근데 가공 공장 오픈하려에 관리를 잘 갑니다. 혹시 저하고 7대3으로 앞으로 7대3으로 사업하실 수 있으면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왜 오시면 되면 7대3으로 내가 70%, 30%. 왜냐면 그래 하시면 되고, 저는 앞으로 부산, 대구, 대전, 광주, 강원도, 제주도 5군데는 활성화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제가 또 나무가 좋아야 되잖아요. 이제는 수입재는 세야도 끝났습니다. 수입재들 수입해갖고 그 나무 막 집에다가 떨어져 갈라지면 있잖아요. 그런 제품은 이제 거의 많이 없어졌고, 그리고 제가 오늘 요거 앞으로 오신 분들 되게 좋은 일이 있는 게 왜 있었냐면, 제가 11월 달에 그거 갑니다. 인도네시아 갑니다. 왜 가냐? 그냥 가지 않겠죠? 이 짜투리 나무 경매, 거기 있는 컨테이너 하는 거를 대량으로 막 이렇게 저가를 사와서 그냥 한 다발 10만원, 20만원 이상 경매를 막 해드리려고, 경매해드리려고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 조그만 공방 취임하신 분들 좋은 일이 많을 거예요. 많을 거고, 역시나 우리 저 대양목재하고, 그러고 요번에 좋은 댓글 안 다시더라고. 이제는 닉네임을 꼭 달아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세요. 네, 댓글 달아주시고, 그분 제가 12월 달이나 이렇게 한 번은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폭탄 할인 해드릴 겁니다. 왜냐면 또 업자분 계신 분들은 저한테 열심히 활동하시면 또 내년에는 왜냐면 우리가 대양목재 공방을 박람회를 가잖아요. 박람회 우리가 이게 대양목재다. 대양목재고 공방 하시는 분이나 우리 회사 테이블 사가서 하면 내가 여기 테이블 10개 한 개씩 박람회 한 분씩 다 이렇게 드릴 거예요. 부서비는 본인들 부담하셔야 돼요. 그 대신 비싸. 그럼 내가 한 개 얻어 다 좀 싸게 하겠죠? 그럼 이렇게 부수를 해갖고 본인들이 한 부스에다가 만드는 걸 거기다 놓고 파시면 돼요. 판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형제업체도 같이 살아야죠. 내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같이 살자. 그 노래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제일 친한 친구 누군지 알아요?
네.
누구요?
박상철.
자, 빨리 도마 갖다 드려. <laughs> 자, 빨리 도마 갖다 드려. 자, 도마 여기 도마 한 20개 갖고 와봐요. 도마 20개 갖고 와봐요. 자, 빨리 20개 갖고 와 드리고.
또 얘기했는데 박상철.
에? 또 있어요. 사장님 너무 빨리 얘기 때문에 안 좋은 거죠, 사장님.
아니 근데 유튜브 하실 때 노래 한 번도 안 부르시던데?
그래서 자, 빨리 가세요. 오늘 재밌게 저녁 오늘 칼국수도 맛있게 드시고 가시고요. 맛있게 드시고 가시고. 우리나라에서 영웅이 누구죠?
황영조.
황영조 아시는 분?
황영조? 저
아니. 야, 빨리 와요, 도마! 30개. 도마 넣네.
너무 무거워서 못 해.
오늘 황영조 옵니다. 예. 오늘 황영조 옵니다. 자, 우리 황영조 한 번. 감사합니다. 좀 배달을 한 번씩 드려야지. 자, 황영조가 몇 년도에 올림픽 메달 땄죠?
88년도.
12년. 92년.
88년도.
아유, 빨리 가면 맞네. 어디 나라죠?
한국.
바르셀로나 스페인.
스페인.
바르셀로나 그렇죠, 사장님.
몬주익.
그 언덕도 합니다. 몬주익.
아, 그거 되고요. 그리고 또 가수, 또 우리 60만 구독자 오늘 가수 옵니다. 60만, 혹시 여기 텃밭 구독자 있습니까?
저요.
텃밭. 없잖아요. 텃밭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덮밥 구독자요?
네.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자, 여기 텃밭 구독자, 60만 구독자 그분이 와요. 그분이 직업이 가수예요. 가수인데 오늘 여기 오는 분은 우리하고 박상철이, 황영조, 나, 세이 제일 패밀리예요. 그리고 또 유일한이라는 가수가 이제 좀 따따따따 우리 막내다 보니 이제 끼어들으려고 막 하고 있어요. 이제 오늘 잘하면 끼워줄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12월달 연말 이벤트를 또 하거든요. 연말 이벤트도 하시고, 제가 연말에 또 도마도 많이 만듭니다. 그리고 각 지역에서 12월달에 열심히, 지금도 열심히 활동하시고 해서 내가 도마를 조금씩 내가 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분들이 도와주시면 도와주시면 돼요. 내가 10분을 추첨해서 드릴게요. 그러다가 다 인천만 다 사람 다 주지 않아요. 뭐, 저 수원도 있고, 어디 어디 있으면 내가 추첨해서 드리겠습니다. 절대 판매는 안 하고, 어제 사업이 어렵다, 안 된다는 사람이 있으면 돼요.
그리고 저 사업이 안 되면 제가 대량 맞은 대추나무가 있습니다. 8년 전에 했던 나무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명패를 만약에 선물 주는데 절대 돈 주고 판매는 안 해요. 열심히 하신 분 내가 명패를 내가 한 개 만들어 드릴게요. 만들어 드릴게요. 그리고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추첨할게요. 이게 지금 이 나무가 원로하고 앙사나 나무를 추첨할 거예요. 앙사나 하던데 이 앙사나 나무가 가공을 해놓으면 이렇게 좋아요. 나무가 하자 좋고, 그다음 가죽도 좋고, 색깔도 이쁘고. 이거 앙사나 이거 보시면 괜찮습니다. 천만재를 만들든 뭘 만들든. 이게 앙산하고 이거 가죽인데 이거 의장 만드는데 16만 원. 혹시 의장 만든 분 계시면 내가 외주 줄 수 있습니다. 외주. 대양목재 외주 하고 싶은 분 있으면 얘기하세요. 내가 외주 드릴게요. 외주. 예. 가볼까요? 제가 3시부터 우리 석남동 642-86번지 3시까지 오셔야 됩니다. 에폭시 작업 배우실 분. 에폭시 작업 배우실 분은 3시까지 석남동, 또 우리 석남동 642-86번지 오셔야 됩니다. 그거 가르쳐 드릴 거고, 그 다음에 경매 끝나면 12시에 경매 끝나면 바로 이거 저 경품 추첨 할 거예요. 경품 추첨 끝나면 분은 칼국수 드실 분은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이게 여기 대양목재에서 오셨다 하고, 어디 여기 그거 가서 대양목재에서 왔습니다 하면 자리 안내해 드릴 거예요. 계산은 내가 합니다. 내가 이 때문에 막 또 막 계산하지 마시고요. 왜냐면 좀 고맙지만은 <laughs> 계산하지 말고 여기 하신다고. 제가 오늘 경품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기 때문에 경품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경품 받아가시는지.
추억에 젖어 너와 헤매임에 조용한 밤 너의 향기가 지울 수 없는 기억 속에 살아. 빗소리에 너의 그림자 사라지지 않아. 우리의 기억 돌아올 수 없을까 그때 우리로. 추억에 젖어 너와 헤매이네 조용한 밤 향기가 지울 수 없는 기억 속에 살아. 빗소리에 너의 그림자 사라지지 않아. 우리의 기억.
항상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 꼭 부탁합니다.